자, 포인트 8번. <laughs> 5형식 문장의 목적격 보어입니다. 자, 여기 보면 5형식 문장에 이제는 형광펜 무슨 동사? 지각동사. 자, 지각동사 사용될 때는 목적 보어로 동사 원형을 쓴다. 그러면 지각동사가 뭐냐면 감각기관을 통해서 인식하는 거야. 이 말은 쓰자. 의지를 가지고 하는 동작이 되는 거야. 의지를. 지각은 의지가 있고 감각은 의지가 있나 없나? 의지가 없다. 그렇다면 보고, 그지? 요까지 보다제. 듣고, 자, 요까지 듣다제. 느끼고, 냄새를 맡는 것. 그럼 이것들이 내 의지가 없으면 감각이고, 맞지? 내가 의지가 있으면 뭐겠노? 그러면 지각이 되는 거야. 됐지? 자, 눈 딱 감았다가 탁 떠. 그러면 내 의지하고 상관없이 보이지? 그 보다는 뭘까? 지금 이거 봐라. see나 look이나 watch 이거는 다 보다 아이가. 그럼 이거는 내가 뭔가를 보려고 의지를 갖고 있는 거야. 근데 look 있지, look. look은 이거는 보이다야. 됐어? 그럼 이거는 무슨 동사고? 감각 동사고. 됐지? 근데 see나 look at이나 watch는 내가 의지를 가지고 보려고 하는 거잖아. 됐니? 그럼 이건 무슨 동사다? 지각 동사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듣는 거 있지? Hear, listen to 하는 거. 이거. 자, 우리가 보통 듣다 할 때 사운드를 쓰지, 그지? 그럼 사운드는 소리가 들리다야. 됐지? 그럼 이것도 역시 무슨 동사겠노? 의지가 있나 없나? 없다. 감각 동사가 되는 거야. 됐니? 이제 이해되나? 자, 다시. 지각은 의지를 갖고 있는 거고, 됐나? 감각은 내 의지와 상관이 없이 이루어지는 것. 이걸 감각 동사라 그래. 이해됐지? 자, 그럼 밑에 한번 볼까? 나는 듣지 않았다. 됐지? 나는 듣지 않았다. 네가 나를 부르는 거야. 다시 한번. 자, 네가 나를 부른다. 요거는 색깔을 바꿔보자. 네가 나를 부른다라는 요렇게 표현하는 거지. 됐어? 그러면 이 상태에서 hear, 이 hear가 무슨 동사란 말이고? 지각 동사제. 그러면 뒤에 call과 같이 동사 뭐가 온다? 원형이 와. 그런데 어떤 동작이 진행이야, 진행. 진행을 묘사할 때는 목적격 보어로 ing, 현재 분사를 쓰는 거야. 그럼 봐, 나는 보았다. 그 다음 소년이, 그지? street 거리를 뭐 하는 것을 건너가는 거잖아. 그러면 또 잘라봐. 이렇게. 나는 보았다. 이게 지각동사지. 소년이 건너가고 있는 것을 본 거잖아. 그럼 건너가고 있다 하면 동작이 뭐가 되는 거고? 동작이 진행되는 거지. 이렇게 동작이 진행될 때는 ing를 쓰고 아니면 동작이 다 끝나버렸어. 완료되었지. 그지? 그럴 때는 동사 원형을 쓰고. 됐니? 이 둘의 차이점 이해할 수 있겠지? 그지? 그래서 네가 나를 부르는 걸 들었다. 그러면 이 부르는 행위가 끝난 거야. 그지? 근데 이거는 만약에 crossing 하는 거니까 아직도 거리를 뭐 하고 있는 모습이지? 걷고 있는 모습이 되는 거지. 이해됐지? 자, 이제 A를 보자. 틀린 부분을 골라보자 라고 했다. 그러면 일단은 여기를 한번 볼까? Come here and listen. Come here and listen. 와서 뭐 해라? 들으라. 이게 무슨 동사겠노 그러면? 지각동사제. 그럼 지각동사 뒤에는 쓰면 뭐가 동사 원형이 와야 돼. 근데 지금 to sing이 돼 있잖아. 됐니? 그러니까 답이 뭐가 된다? sing이나 또는 singing이 와야 되고. 그 다음에 did you hear? 자, did you see? 아, 네가 보았니? 라고 돼 있지? 자, 이거 지우고. 네가 보았니? 네가 보았니? 이 무슨 동사지 그러면? 여기 보면 이게 지각동사이가 맞지? 네가 보았니? 자, 내 grandparent, 할아버지 할머니가. 그럼 당연히 또 동사 뒤에 뭐 여기 보면 to를 쓰면 안 되고 take나 또는 taking 여기 와야 되겠지. 맞지? 그 다음 나는 보았다. 나는 보았다. 이게 또 지각동사이가 그지? 엄마와 아빠가 뭐 하는 걸 보았지? 테니스를 하는 것 맞나? 그럼 이것도 play나 playing이 와야 돼. 그 다음에 can you hear? 너는 들을 수 없니? 누군가가 이 hear가 지각동사이가 그지? 그럼 당연히 여기도 to가 오면 안 되고 뭐가 온다? come이나 또는 뭐 coming이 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왜 coming 아,
맞지? 이때는 누군가가 오고 있는 것을 맞지? 들을 수가 없니 이 말이고 물론 come을 써도 상관은 없겠지. 지금은 듣고 있는 어떤 진행되는 걸 요구하는 거니까 ing가 되는 거겠지.
아,
자, 잭이 smell, smell이 뭐고? 냄새를 맡았다. 빵이 뭐 하고 있는 거고? 빵이 굽는 거야, 이거, 그지? 그럼 이것도 to를 쓰면 안 돼. 왜? 이 smell이 무슨 동사인데? 지각 동사니까 그냥 bake나 baking이 오는 게 맞겠고. 그 다음, 그녀는 느꼈다. 그녀는 느꼈다. 어떤 사람이 그녀의 팔을 뭐 하는 거? 그녀 팔을 뭐 하는 거? 만지는 거지. 됐어? 따라서 touch나 touching이 돼야 돼.
이해되나? 그러면 지금까지 쌤이 설명한 봐봐. 여기 보면 이까지가 전부 다 지각동사 사용을 한 거고 그 뒤에 목적어가 오고 이게 목적격 보어인데 다 to를 지금 달고요. 이러면 되나 안 되나? 안 된다 이 말이야. 됐어? 원형이나 또는 ing를 사용을 해야 된다. 자, 이제 B로 가보자. B에 보면 아까 선생님이 영작하는 방법을 설명했잖아. 그지? 자, 그걸 토대로 해서 먼저 처음에 봐. 우리는, 자, 됐지? 우리는, 이거 왜 이래? 자, 지우고. 자, 우리는 이래 됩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자, 우리는 그 노인이 자신의 이야기를 반복하는 것을 뭐 했다?
들었다.
그걸 실제로는 우리는 들었다지. 그러니까 we listen to 이래 되는 거야. 그 다음에 그 노인이 이야기를 반복하는 거잖아. 됐지? 그러면 the old man tell his story again and again 이래 돼야 돼. 됐어? 할 수 있겠지? 그 다음 나는 케이트가 혼자서 식당에서 밥을 먹고 있는 것을 뭐 했다? 보았다. 됐지? 그러면 I 뭐가 되노? Saw 요까지 가는 거야. 누가? 케이트가 혼자서 식당에서 밥을 먹는 것. 됐지? 그러면 지금 밥을 먹고 있는 중이잖아. 그러니까 케이트 다음에 뭐가 왔다? Ing가 왔단 말이야. 케이트 다음에 ing가. 그 다음에 그는 느꼈다. 됐지? He 뭐가 되노? Felt. 자, 누군가가 자신을 보고 있다는 것. 자, 보고 있다. 동작이 어떻게 되고 있어? 진행되지? Someone looking at him. 이래 되겠지. 됐나? 그 다음에 그들은 들었다. 이래 될 거 아니야. 됐어? They heard. 됐나? 그들은 들었다야. 자, 그들이 들은 게 뭘까? 그들의 딸이 첼로를 뭐 하는 것을? 연주하는 것을. 따라서 their daughter playing the cello 이렇게 되겠지. 됐어? 그 다음 다섯 번째. 나는 보았다 이 말이야. 보았다. 자, I saw. 나는 보았다. 그 다음에 소년이 창문을 깨는 것을 The boy break the window 이렇게 되겠지. 소년이 창문을 깨는 것을. 자, 이 saw가 지각동사니까 원형이 된 거다.
그 다음에 사람들은 지켜보았다. 이 말 지켜보았다. 그 다음에 스턴트맨이 불이 난 건물에서 뛰어내리는 것. 됐지? 지금 보고 있는 people watched. 자, 사람들이 보았다. 그 다음에 stuntman jump야 from the burning building. 자, 불타는, 불이 난 건물을 burning build라 한다. 그 다음에 나는 볼 수 있었다. 됐지? 볼 수 있었다. 자, 나는 볼 수 있었다. 자, 그럼 I could see. 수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can의 의미거든. 그래서 I could see. 다른 방에서 불빛이 나오는 것. Light coming from the other room이야. Light coming. 불빛이 오는 것. 됐나? 그러면 이제 지금 쌤이 색깔별로 쭉 나눠줬으니까 이 초록색이 우리말로서는 아는 문장이고 여기는 이 분홍 색깔들이 전부 다 뭐다? 안긴 문장이 되는 거지. 됐지?